주안의 만나 4월 23일 목요일 묵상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에스겔 39장 1절에서 29절 말씀으로요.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한 열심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어제는 그 평안한 이스라엘을 침략한 곡에 대해 하나님께서 그들을 대적하시며 곡을 진멸할 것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곡은 세상 부자들의 이기심과 자신들의 그 군사력을 의지하여서 이스라엘 앞으로 나왔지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심으로 인간이 할 수 없는 큰 능력으로 곡을 멸하십니다. 오늘 본문도 역시 그 곡의 멸망에 대한 내용들이 이어집니다. 하나님께서 곡을 대적하셔서 그들의 손에서 활과 화살이 떨어지게 하시고 그들이 죽임을 당해서 새들과 들짐승에게 먹히게 됩니다. 또한 이들이 가지고 있던 무기가 이스라엘의 땔감으로 사용이 되는데요. 이것이 7년 동안 땔감이 필요 없을 만큼 많은 양의 무기가 땔감으로 사용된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7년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그 숫자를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것은 이스라엘이 영원히 그 승리의 기쁨을 누릴 것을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곡에 대한 완전한 멸망에 대한 설명이 계속 이어집니다. 곡을 위하여 주어지는 매장지의 이름이 하몬곡의 매장지라고 이렇게 불리워지는데요. 하몬곡이라고 하면 곡 무리를 의미합니다. 많은 무리의 곡의 매장지, 많은 숫자의 곡의 매장지라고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 매장이 7달 동안 이루어지게 되는데요. 그만큼이나 완전하게 곡이 멸절되어서 이스라엘 땅은 다시 정결을 되찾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온 새들과 들짐승들이 곡의 시체들로 그것을 먹으면서 잔치를 하게 될 것이다 라고 예언하는데요. 참 이것이 잔인한 묘사입니다만 이 정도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적하는 원수, 그 곡을 철저하게 멸하실 것을 의미를 하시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곡의 멸망의 이유는 에스겔에서 계속 말씀하시는 바와 같이 하나님 자신의 영광을 위해서입니다. 곡의 멸망으로 열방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알게 될 것이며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자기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또한 알게 되는 것이죠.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권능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알게 되는 것은 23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현재 이스라엘이 포로로 잡혀간 것이 하나님이 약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범죄함 때문이었음을 그들이 알고 그것을 시인하며, 자, 그로 인하여서 26절의 말씀처럼 자신들의 죄를 뉘우치면서 그 마음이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의 동기는 하나님의 거룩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거룩을 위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사랑을 베푸시고, 자신의 거룩을 위하여서 이스라엘이 돌아오게 하시고, 자신의 거룩을 위하여서 평안하게 하시고, 그리고 자신의 거룩을 위하여서 그 영을 이스라엘 모든 족속들에게 쏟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반복적으로 계속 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 바로 이것이죠. 자, 앞으로 일어날 큰 일도 하나님께서 다 아시고, 그리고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기신다. 그렇기 때문에 포로의 상황들 속에서 절대 낙망하지 말고 거룩을 추구하라라는 것입니다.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들려지는 그 곡에 대한 묵시적인 내용들이 두려운 내용들도 있을 것입니다. 더 어쩌면 그 묵시적인 내용들에 대한 두려움들이 어쩌면 그 마음을 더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걸 수도 있어요. 고난과 환난에 대한 내용들이 있지만, 하지만 그들이 바라보아야 하는 것은 결국은 하나님께서 이기시기 때문에 현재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이 약해지지 않고 낙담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곡과의 싸움이 역사적으로는 마무리가 될 것입니다. 이것은 종말론적인 것이기 때문에, 종말론적인 시각으로 바라보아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언젠가 사단 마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앞에 완전하게 짓밟히고 완전하게 무너질 것이에요. 하지만 이러한 일들은 우리의 삶 속에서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로서의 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이러한 싸움들 속에서 이기신 하나님을 계속 의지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 싸움의 성격도 다릅니다만 정확한 것은 사단은 계속 그리스도인들을 영적으로 공격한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이러한 공격들을, 이러한 환난을 의아해하지 말고, 왜 나에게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느냐라고 낙담하지 말고, 이러한 싸움 앞에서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이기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우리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거룩을 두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의 거룩을 위하여서 우리가 정결하게 되길 원하며, 하나님의 거룩을 위하여서 우리가 회복되길 원하며, 하나님의 거룩을 위해 우리가 평안해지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나와 이 세상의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을 드러내는 도구가 되어서 나를 통해서 사람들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를 통해 하나님의 사랑이 드러나는 그러한 일들이 내 삶의 곳곳에서 비록 환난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환난 중에서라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도 어려움들이 있죠. 그러나 그 어려움보다 하나님의 거룩의 문제가 더 내 마음을 차지하여서 내 어려움마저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는 데 쓰이게 해달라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승리를 바라보며 정말 구별되고 정결한 자로 하나님 앞에 살아나아가는, 정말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나아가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